안녕하세요. 독일빵고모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새해는 어떻게 시작됐는지 참 궁금해요. 독일빵고모네는 <laughs> 당연히 오븐과 함께 시작했지요. 자, 오늘 새해 첫날의 메뉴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 프랑스식 바게트. 간단한 재료를 휘리릭 섞어서 냉장고에서 한 하루 이틀만 재워주면 그냥 끝! 냉장고에서 쉬는 동안 두세 번만 꺼내서 반죽을 이렇게 길게 늘려서 접어주세요. 이 긴 저온 숙성 과정이 프랑스식 바게트 특유의 식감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이 반죽은 이틀 반이 지난, 그러니까 60여 시간의 숙성 기간을 거친 상태예요. 광택이 심상치 않아 보이지요? 반죽을 일단 2등분 해주고요. 반죽을 길게 늘려서 양쪽 끝을 안쪽으로 한 번씩 접어주고요. 반죽을 마치 롤케이크 말듯이 접어주시는데 이음새를 꼭꼭 다시 눌러주세요. 터지지 않게. 이음새가 다 정리가 되고 나면 가로로 바게트의 모양이 나도록 살짝 늘려주세요. 두 번째 반죽도 처음과 같이 반복을 해주시는데요. 하시다 보면 기포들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것들을 고스란히 살려줄 거거든요. 프랑스식 바게트의 특성 중에 하나가 이 포른, 기포들이 들어있는 거가 특색이에요. 그러니까 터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살살. 반죽 성형이 끝난 후에는 보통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다시 2차 발효를 시켜주고요. 2차 발효가 끝난 후에는 반죽 표면에 밀가루를 소복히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요. 칼집은 보시는 것처럼 사선으로 길쭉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예열된 오븐 가장 아래쪽 선반에 끓는 물을 한 2컵 정도만 부어주세요. 바게트 표면의 그 바삭바삭한 식감을 위해서예요. 한 20분 정도 지난 후에 뜨거운 물이 들어있는 선반을 꺼내주고요. 그리고 다시 20분 정도 구워주세요.
몰랐는데 프랑스인들은 바게트를 칼로 자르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부러뜨린다네요. 와, 소리가 진짜 먹음직스럽죠? <laughs> 새해 첫날 저녁 메뉴로 이 근사한 바게트하고 가장 잘 어울릴 스테이크를 하려고 해요. 슈퍼에 벌써 그린 아스파라거스가 싱싱한 것들이 나왔더라고요. 껍질을 조심스럽게 벗기고 버터에다 살짝 구워주면 스테이크의 훌륭한 사이드로 완성맞춤이지요. 단촐한 두 식구 식사라서 그릴에서 안 하고 팬에서 간단하게 구웠어요. 내가 직접 구운 신선한 바게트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어떠세요, 여러분들? 한번 실험해 보시면 잘 될 거예요. 세상에나 겨울에 드문 정말 예쁜 노을이네요. 밝은 새해를 약속하는 것 같아. 그죠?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한 새해 보내세요. 안녕.